저탄소 녹색 성장의 중심 에너지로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원자력. 한국원자력문화재단은 원자력의 올바른 이해와 교육으로 국민과 함께 소통합니다. 인류를 위한 행복에너지 원자력을 알리는데 한국원자력문화재단이 앞장서겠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원자력 홍보 전담 기관으로 출범한 한국원자력문화재단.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대한 올바른 국민 이해 증진을 위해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인한 국민의 불안이 증폭되는 가운데 원자력의 이해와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국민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탄소 녹색 성장을 이끄는 신재생에너지로 원자력의 중요성이 더해지고 있는 지금 한국원자력문화재단은 원전 비중 확대, 신규 원전 건설 부지 확보 및 원전 수출 등 원자력 관련 주요 정책이 국민과 조화롭게 어울려질 수 있도록 기여함으로써 사업의 효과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차세대 이해 증진, 국민 신뢰 구축, 지식정보 협력의 세 가지 사업 전략을 펼치며 원자력을 알기 쉽고 바르게 알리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차세대 이해 증진 사업에서는 원자력 교육 직무 연수, 원자력 일일 교사제, 대학생 에너지 캐러반과 같은 교육 및 행사를 진행하며 매년 열리는 원자력 페스티벌을 통해 원자력 에너지의 다양한 사용과 에너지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편 원자력 대국민 홍보를 위해 국민 신뢰 구축 사업을 펼치고 있는 한국원자력문화재단은 대중매체를 활용한 원자력 정보 제공 및 인터넷을 통한 홍보 등 다양한 홍보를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지식정보 협력 사업에서는 국제기구와의 협력을 강화하는 등 국내외적으로 원자력 사업 분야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문화재단은 집짓기 운동 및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며 밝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천구 년 십이월에 아랍에미리트에 우리나라 최초로 원자력을 수출하게 되어 원자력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금년 삼월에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터지는 바람에 국민들께서 아주 막연한 원자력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고 특히 지질 구조로 보면 환태평양 지질시대에서 우리나라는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막연하게 불안해하는 원자력에 대해 바르게 알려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전담 홍보기관 한국원자력문화재단, 국민과 함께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원자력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 원자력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